그리고 왜 제가 아이돌을 잘 몰라요. <laughs> 걔네들 신인 아이돌이 정말 많았어요. 그거를 외워야 돼가지고 힘들었어요. 찐빵 좋아하는데 제 얼굴 본 뒤로 찐빵은 싫어졌어요. 잉잉잉잉잉. 안경 쓴 거요? 잠시만요, 그러면. 머리 좀 보고. 짜잔. 안경 쓴 찐따. <laughs> 짜잔. 에, 못생겼어. <laughs> 잘하는 사람들은 자기 단점 하나를 꼭 집어. 스타트? 저는 스타트가 굳이 필요가 없는 그거여가지고. 컨디션 유지? 본인이 아이돌인데 모르냐고요? <laughs> 좀 똑똑해 보이나요? 다행이다. 1 더하기 1은 2야. <laughs> 머리 매직했어요. 맞아요. 저 머리 매직했어요. 완전 마음에 들어. 아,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. 아, 10시 도착이에요. 10시 도착. 씻고 자야 돼. 극성 아이돌. 런닝할 때 신발은 어떤 게 좋냐고요? 가벼운 게 좋죠, 아무래도. 근데 많이 뛰실 거면은 가벼운 게 좋은데 적당히 뛰실 거면은 쿠션 있는 거 좀 쓰세요. 이제 숙소 가야 돼요. 앞 심으로 <laughs> 이제 끌 건가요? 아, 이 운전하면서 할 순 없잖아요. <laughs> 제가 운전해서 해보려고 그 거치대 이거를 지금 한번 설치를 했는데 여기 밑에 이 부분이 이게 안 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냥 갖다 던져놨어요. 몇 살까지 하냐고요? 거의 30살까지 한, 모르겠어요. 많으면 30살 넘어서까지 하는 사람도 있고. 교정 어디서 했냐고요? 청주에서 했어요. 거기 진짜 잘해요. 저희 막내도 저한테 물어봤어요. 막내도 미나도 저한테 막 교정 어디서 했냐고 언니 막 해달라 해서 <laughs> 알려달라 해서 제가 알려줬어요. 아, 또 추가 시간이야? 안 돼, 안 돼. 제가 가서 한번 해볼게요. 언니 예천이에요? 이제 곧 예천으로 갈 거야. 그치, 괴산에서 태어나서 괴산 그 공기 마셔서 이렇게 됐나? 오늘 왜 이쁘죠? 그럼 전엔 안 예뻤나? 뭐지? 아, 안전운전 감사합니다. 또 봐요. 오케이. 가서 다시 키든가 할게요, 그러면은. 응. 기다려주신다면야, 뭐. 예. 응. 진짜 이사간다고? 저녁 먹었어요. 돈가스 먹었어요. 교정 어디 보는지 알 수 있을까요? 청주 사람이세요? 그럼 진짜 알려드릴게요.
민단 여신, 민단 여신 아니에요. 또 만나요. 조금 이따 또 한 번 더 킬 수 있으면 킬게요. 와, 너무 피곤하고 짐이 많고 그러면 안 킬 수도 있는데. <laughs> 스트레이, 맞아. 나도 스트레이 머리. 맞아. 이 사람 좀 아는데? 응. 맞아. 그거라 했어. 스트레이 머리 했어. 손가락 예쁘다고? 나 손이 되게 커서 안 예뻐요. 손이 진짜 커요. 안전운전, 안전운전, 예. 심으로. <laughs> 안경 벗어도 돼요? 잠깐만 좀 벗어야겠다. 오, 오. 안경 먹고 안녕. 청주 사람이고 병원 선사 다니고 있다고요? 아, 거기 진짜 좋아요. 그 터미널 쪽에, 터미널 사거리에, 뇌정지. <laughs> 그 건너편에 그 고은이 얼굴 2층가였나? 거기가 되게 좋아요. 거기 진짜 잘해요. 응. 진짜 잘하고. 대구셨, 네, 대구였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가는 중이에요. 헤헤헤. 병원 상담 다니고 근데 진짜 제가 추천할게요. 저 거기서 진짜 잘해줬어요. 나를 1년 안에 사람으로 만드셨어. 이제 운전할게요. 맞아요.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. 다들 안녕. 지금 머리도 예쁜데 전에 머리가 더 예쁜 것 같다고요? 에? 히피펌이요? 이 사람 취향 이상하네? 거기 상담 받았어요? 거기서 꼭 하세요. 그 언젠가 만나겠다. 나 한 번, 6개월에 한 번씩 가니까 언젠가 만나겠다. 그럼 안녕. 나중에 봐요. 다들 안녕. 바이바이. 예. See you again. 예. 잘 가지 마요. <laughs> 안녕.